소방관 어, 충격흡수장치 응용 사례입니다. 어, 본 충격흡수장치는 어, 지금 화면과 같이 어, 화재가 발생하여 긴급하게 그 불이 옮겨 붙기 직전입니다. 이런 때 그 한쪽을 밀어서 자동차를 이격시켜서 사람이 탈출할 수 있는 기술인데요. 어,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쪽에 불이 붙은 상태에서 한쪽을 요긴하게 밀어붙이면 통로가 생기게 되는데, 그때 사람이 아주 중요한 탈출구를 만들어주는 통로 개척 충격흡수 장치입니다. 테러 진압부대 요원 또한 그 소방관들이 응용할 수 있는 중요 장비인데요. 통로 개척을 위하여 길을 뚫어줄 수 있는 안전장비로서 에어를 이용한 충격흡수 장치로서 내밀게 되면 손쉽게 잘 밀려서 앞쪽에 요구하는 방향으로 정차시킬 수 있는 안전장치가 되겠습니다. 우리 스마트 에어챔버 기술연구소였습니다.